한 권으로 끝내는 중학영문법 마스터, 저는 이정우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간접 의문문 기본 개념들 잘 잡았습니다. 오늘은 그에 이어서 구십오 강 컨셉 구십오 번 간접 의문문 두 번째 시간 준비했습니다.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A라는 나라하고요, B라는 나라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큰 틀에서 합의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일들이 잘 해결될 것만 같았어요. 그런데 세부적인 사항들, 즉 디테일을 조율하다 보니까 안 맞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세부적인 사항들 때문에 큰 틀이 무너지는 경우 가끔씩 있습니다. 이럴 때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이런 표현을 써서 설명하곤 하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잘 잡아주었던 간접 의문문의 기본 개념, 오늘 세부적인 사항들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릴 텐데 이런 거 잘 안 챙겨가시면 그 기본 개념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집중해서 잘 들으시고요. 세부 사항들 잘 챙겨가셔서 간접 의문문 깔끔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부 사항입니다. How often, how much, how many friends, what color처럼 하나의 의미 단위로 쓰이는 의문사구는 한 단어처럼 취급한다고 하네요. 구체적인 설명 좀 볼까요? How가 어떻게가 아니라 얼마나로 해석되는 경우 how 형용사, 명사를 하나의 덩어리로 묶거나 아니면 how 또는 부사를 하나의 덩어리로 묶어서 하나의 의문사로 판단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How가요, 일반적으로 어떻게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 얼마나라고 해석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대부분의 경우 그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연결이 되어 있을 겁니다. 특히 형용사의 경우에는 의미적으로 그 뒤에 나오는 명사까지 묶여 있을 수도 있어요. How가 얼마나로 해석되는 경우 그 뒤에 부분까지 의미적으로 좀 잘 묶어 보셔야겠네요. 봅니다. How often, 어떻게 자주 해석이 되십니까? 안 되죠. 얼마나 자주라고 그랬을 때 자연스럽게 해석이 돼요. 그러면 이 두 단어가 하나의 의문사 덩어리로 묶이겠죠. How much, 어떻게 많이가 아니라 얼마나 많이 혹은 얼마나 많은이란 뜻으로 해석이 돼요. 당연히 묶이겠네요. How many friends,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란 뜻입니다. How 다음에 형용사 있고 명사까지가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묶여야겠네요. 세 단어가 하나의 의문사처럼 취급이 되는 겁니다.
What color의 경우에는요. 밑에 걸 보고 좀 볼게요. What도요. 무엇이 아니라 어떤 무슨이라고 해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what 다음에 명사까지를 하나의 덩어리로 묶어서 의문사로 파악하셔야 돼요. What color? 무엇 색깔 해석이 되나요? 안 되지요. 무슨 색깔 혹은 어떤 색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럴 때는 what부터 명사까지를 하나의 덩어리로 묶어서 의문사로 파악하셔야 돼요. 우리 간접 의문문 만들 때 첫 번째로 의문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셔야 되는데 그때 how나 what이 의문사로 등장했을 경우 이런 부분들을 아주 주의하셔야겠네요. 예문을 통해서 한번 확인합니다. Do you know, 아시나요? How often does the number one bus come? 얼마나 자주 일 번 버스가 오나요? 라는 의문문이잖아요. 이런 의문문을 do you know 라는 문장 속에 쏙 집어넣으래요. 간접 의문, 의주동, 의문사 먼저 파악하셔야겠죠. 그런데 어떻게 자주가 아니라 얼마나 자주니까 얘 두 개를 하나로 묶어서 의문사로 파악하셔야겠네요. 두 번째 동사 파악하셔야겠죠. 동사를 봤더니 does가 있습니다. does는 삭제하네요. 그런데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을 여기다가 주고 가는 거죠. 그럼 얘는 comes가 되겠네요. 문장부호는 이 문장부호를 따라 주는 거 맞죠? 연결하면 이렇게 됩니다. Do you know how often the number one bus comes? 여기까지. 얘를 하나로 묶어주시고 주어로 판단하시고 동사는 comes까지 됐을까요? 그러면 do you know, 아시나요? 얼마나 자주 일 번 버스가 오는지 이런 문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거요, 파악하기 만만치 않거든요. 근데 이거를 잡으셔야 만점에 도전하는 겁니다. 첫 번째 세부사항 정리됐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갈게요. 자, 얘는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건데요. 한번 복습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의문사이면서 동시에 주어인 경우 의문사, 동사의 어순이 된다. 이렇게 나왔네요. 예문을 통해서 바로 확인합니다. Can you tell me? 저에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Who broke the window? 누가 깼나요? 창문을. 이렇게 나와 있죠. 이 who broke the window라는 의문문을 can you tell me라는 문장 속에 쏙 집어넣어요. 간접 의문문 의주동. 그래서 의문사 따져보니까 의문사가 있네요. 그리고 나서 동사로 보이고요. 얘가 혹시 주어인가요? 우리 해석 어떻게 했죠? 누가 깼나요? 창문을 이라고 나왔으니까 얘는 해석상 주어가 아니라 분명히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해석을 봤을 때 who는 누가라고 해석이 되네요. 우리 은는 이가가 붙은 말을 주어라고 판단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때 who라는 것은요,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인 거죠. 그러면 이 의문문은 의, 주, 동의 형태가 이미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 who broke the window를 can you tell me라는 문장 속에 연결할 때 순서를 바꿀 필요가 없이 바로 연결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can you tell me who broke the window 이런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인 경우에는요, 사실 얘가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라는 것만 파악하시면 연결하시는 건 아주 식은 죽 먹기가 되겠네요. 그냥 연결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됐을까요? 하나 더 볼게요. I want to know, 저는 알고 싶습니다. What makes you think so 라는 의문문이 있네요. 이 의문문을 I want to know 라는 문장 속에 쏙 집어넣으래요. 간접의문문 의주동 이렇게 돼야겠네요. 이 문장 해석 좀 해보실까요? 해석이 좀 잘 되시나요? 아주 특이한 문장인데요. 영어스러운 문장입니다. 무엇이 만드나요? 당신을 그렇게 생각하도록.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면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건데 영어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Why do you think so가 아니라 What makes you think so? 무엇이 당신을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도록 만들어요? <laughs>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쨌든 의문사를 파악해봤더니 의문사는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 있고요. 마치 얘가 주어처럼 보여요. 그런데 우리 이거 알잖아요. make라는 동사가 사역동사입니다. 그리고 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쓰이는 이런 구조잖아요. 해석상으로 봐도 무엇이 당신으로 하여금 그렇게 생각하도록 만드나요? 이런 거니까 얘는 주어가 아닌 겁니다. 해석상으로 보니까 무엇이 은는이가 붙었네요. 그러면 이때 what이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라는 거 이렇게 파악이 돼야 되는 겁니다. 중학교 수준에서는요, 이런 문장은 거의 등장하진 않는데 가끔 등장하긴 해요. 근데 얘 who가 아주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얘를 우선적으로 보시고 여유가 되시는 친구들은 이것까지 좀 챙겨가시면 좋겠네요. 어쨌든 우리는 이 what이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동사가 있으니까 얘는 문장을 연결하는 과정 속에서 그대로 연결만 하면 되는 거죠. 다른 거 따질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문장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I want to know what makes you think so. 마침표 이렇게 챙겨가는 겁니다. 챙겨가는 겁니다. 저는 알고 싶습니다. 무엇이 당신으로 하여금 그렇게 생각하게 만드는지. 즉, 저는 당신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런 문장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조금 전에 보셨던 일 번의 포인트와 이 번의 포인트를 한꺼번에 좀 정리를 하도록 하죠. 우리 간접 의문문 만들 때 의문사 자리에 who나 how나 what이 등장한 경우에는 아주 주의를 좀 하셔야겠습니다. who의 경우에는요, 얘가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는 아닌지 한번 보셔야겠고요. how의 경우에는 어떻게가 아니라 얼마나라고 해석되는지 반드시 좀 따져주셔야겠네요. 자, what의 경우에는 두 가지를 살피셔야 됩니다. 첫 번째, 얘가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는 아닌지, 얘가 무엇이 아니라 무슨 또는 어떤 이란 뜻으로 해석이 돼서 그 뒤에 명사까지 덩어리로 묶여야 되는 건 아닌지 이런 것까지 따지시는 거. 괜찮을까요? 한꺼번에 좀 정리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기 좀 잘해 두시고요. 됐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갈게요. 자, 삼 번입니다. 주절의 동사가 think, believe, imagine, guess, suppose 등과 같이 생각이나 추측을 나타낼 경우 의문사를 문장의 맨 앞으로 보낸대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Do you think라는 문장이 하나 있고요. When will he come 이라는 의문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의문문을 do you think라는 문장 속에 쏙 집어넣으래요. 간접의문문 의주동. 그러면 의문사 확인해야겠죠. 의문사 있고요. 동사를 봤더니 조동사 will이 있으니까 얘는 일반 동사 앞에다가 싹 위치를 시켜주시면 끝나겠네요. 그럼 문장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Do you think when he will come 쓰시고 물음표 딱 쓰면 언제 그가 올지 생각하시나요? 해석도 좀 애매하긴 한데 왠지 맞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기준으로 보면요. 근데 얘는 틀렸습니다. 왜 그런지 다시 위로 올라가 보죠. 주절의 동사가, 즉 문장 전체의 동사가 think, believe, imagine, guess, suppose 등과 같이 생각이나 추측을 나타낼 경우 의문사를 문장의 맨 앞으로 보낸대요. 그럼 이 의문사 when이 문장의 맨 앞으로 이렇게 가야 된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when do you think he will come 이런 문장이 만들어져요. 굉장히 이상해 보이지만 이게 맞는 겁니다. 언제 그가 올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문장이 만들어져요. 주절의 동사가, 즉 앞에 있는 문장의 동사가 think, believe, imagine, guess, suppose 중에 think에 걸리는 거죠. 그러면 의문사를 맨 앞으로 보내주는 작업 여기까지 맞춰주셔야겠네요. 그러면 이 위에 나와 있는 동사들 암기해야 되나요? 암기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암기해야 돼요.
근데 왜 색깔을 앞철자만 다르게 해놨을까요? 이게 암기하는 방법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건 저의 경험입니다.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암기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에 학습지 이름 중에요, Think Big이라는 학습지가 있었습니다. 우리말로 해석하면 크게 생각해라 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제가 보기에 학습지 이름으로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Think Big이라는 학습지가 갑자기 빡 떠오르면서 어? 이거하고 암기하면 좋겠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굉장히 유치하지만. Think Big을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요. Think Big. Think 걸리고요. Believe, Imagine, Guess에다가 S만 붙여서 Think Bigs로 만든다면 Think, Believe, Imagine, Guess, Suppose. 어, 암기하기가 조금 수월해지는데요. 얘네들의 경우는요, 몇 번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그냥 무작정 암기하는 것보다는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저의 경우는 그랬습니다. 지금까지도 평생 잊혀지지 않는 그런 암기법이에요. Think, believe, imagine, guess, suppose. 괜찮을까요? 그래서 간접 의문문 만드는 과정 속에서 주절의 동사가 think에 걸려, 아, 의문사 앞으로 보내야 되지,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연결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됐나요? 자, 오늘 세부적인 사항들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디테일, 이런 악마와 같은 디테일 놓치면 간접 의문 기껏 기본 개념 잘 잡아놨던 거 이거 무너질 수 있어요. 어, 문제를 풀려고 봤더니 잘 한 것 같았지만 점수를 제대로 못 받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만점에 도전하는 친구들 이런 세부 사항까지도 반드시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제를 통해서 점검하도록 할게요. 자, 개념 확인 문제. 두 번, 다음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하시오라고 나왔네요. 일 번. Do you think what does he want to have? What does he want to have? 라는 문장을 do you think라는 문장 속에 쏙 집어넣으래요. 간접의문문 의주동 정말 저절로 암기가 됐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의문사가 있는지 볼까요? What 의문사가 있네요. What does he want to have? 그가 무엇을 갖길 원하나요? 무엇을이라고 해석되니까 얘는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 아니고요. 그 뒤에 명사 연결해서 무슨 어떤 해석 안 되죠. 그러면 그 자체가 의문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를 봤더니 does가 있네요. 삭제를 하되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은 얘한테 주고 가서 얘가 wants가 되겠네요. 그리고서요. 문장부호는 물음표를 이렇게 사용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앞에 think가 또 반짝반짝 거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반짝반짝 거리고 있나요? 이거 우리 방금 보셨던 겁니다. think bigs에 걸려요. 그러면 의문사를 문장의 맨 앞으로 보내주는 그 작업까지 해주셔야겠네요. 그러면 문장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What do you think he wants to have?
그가 무엇을 갖기를 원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해석이 되는 아주 복잡한 문장, 문장 구조입니다. What do you think he wants to have? 그가 무엇을 갖기를 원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의문사 얘 때문에 맨 앞으로 갔고요. 주어 동사에서 wants가 된 것까지도 반드시 챙겨가는 거. 괜찮을까요? 이 문제 푸는 거 왠지 수학 문제 푸는 것 같은 그런 재미 저만 느껴지는 건 아닐 것 같습니다. 두 번째, Can you tell me who won the speaking contest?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누가 말하기 대회에서 우승을 했는지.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의문문을 Can you tell me라는 문장 속에 집어넣어요. 간접 의문문 의주동. 의문사 있는데 얘가 누가라고 해석되고 있으니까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고요. 그 뒤에 동사 나와 있습니다. 얘는 목적어가 될 거고요. 그러면 바로 연결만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Can you tell me who won the speaking contest? 얘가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인 것만 파악하면 연결은 그냥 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씀해 줄 수 있나요? 누가 말하기 대회에서 우승했는지. 삼 번. Do you guess who will win this game? 이라고 나왔습니다. 아, 얘 guess도 반짝반짝 거리는데요. 바로요. 어쨌든 간접 의문문 만들라는 거죠. 의문사 있는지 봤더니 의문사가 보입니다. 근데 who의 경우에는 아주 조심하시라고 그랬죠. 누가라고 해석되는지 봐야 됩니다. Who will win this game? 누가 이 경기에서 우승할까? 누가 이 경기에서 이길까? 분명히 누가라고 되고 있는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네요. 그럼 바로 연결만 하시면 되는데 얘 때문에 think bigs에서 big에 걸리네요. 얘를 문장의 맨 앞으로 보냅니다. 그러면 Who do you guess will win this game? 이런 문장이 만들어져요. 세부사항 두 가지가 한꺼번에 적용이 되고 있네요. 이런 문장까지 해결한다? 아이, 그러면 이제 무조건 만점입니다. 됐습니다. 사 번 갈게요. I am not sure. 저는 확신하지 못합니다. 뭐 잘 모르겠다는 뜻이고요. Is the baby hungry or sick? 아이가 배고픈가요? 아니면 아픈가요? 아기의 울음소리? 뭐 제가 듣기에는 뭐 다 그거 그게 그거 같은데 엄마들의 경우는요. 아이가 울 때 얘가 배고파서 우는지 아파서 우는지 응가해가지고 불편해서 우는지 잠이 자고 싶은데 <laughs> 잠이 잘 안 와서 우는지 그런 디테일한 사항들을 다 판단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 문장을요. 의문문을 I'm not sure 문장 속에 쏙 집어넣어요. 간접 의문, 의주동. 의문사 있는지 없는지 봤더니 의문사가 없네요. 그러면 if나 whether를 의문사 자리에 넣고 동사 주어의 순서니까 얘를 이렇게 싹 순서 바꿔주신 상태에서 연결하시면 되겠네요. 문장 보호는 요거 따지시고요. 나머지 세부 사항들 세 가지 따지실 건 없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I'm not sure if 또는 whether the baby is hungry or sick. 저는 아기가 배고픈 건지 아픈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까지 한꺼번에 문제화시켜서 복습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오 번. Can you tell me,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How far is it from here to the airport? 자, how far is it from here to the airport? 의문문을 쏙 집어넣는 간접의문문 의주동. 의문사를 파악하려고 봤더니 how는 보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멀리가 아니라 얼마나 먼이라고 얼마나로 해석이 되냐. 그럼 덩어리로 묶어서 의문사 파악하셔야겠죠. 그리고 나서 동사 주어인데 비동사니까 순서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얘 의미는 이렇습니다. 여기에서부터 공항까지 from A to B 하면 A부터 B까지라는 의미잖아요. 여기에서부터 공항까지 얼마나 먼가요? 라는 의미의 의문문입니다. 연결을 해볼까요? 의문사, 주어, 동사의 순서로 딱 깔끔하게 연결하면 되겠네요. 세부적인 사항들 더 따질 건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can you tell me how far it is from here to the airport? 물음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여기부터 공항까지 얼마나 먼지를 됐습니다. 육 번. Do you think who is responsible, responsible for the accident? 자, be responsible for 하게 되면 어디 어디에 책임이 있다라는 숙어 표현입니다. 하나의 동사 덩어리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누가 그 사고에 책임이 있나요? 라는 의문문을 집어넣어요. 간접의문문 의주동. 의문사 있는지 봤더니 의문사가 있습니다. who는 아주 조심해야 되지요. 누가라고 해석되는지 볼까요? 누가 그 사고에 책임이 있나요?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 맞네요. 연결만 하시면 되는데 우리는 세부사항에서 얘가 반짝반짝 거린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의문사를 맨 앞으로 보내야겠죠? 그러면 Who do you think is responsible for the accident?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Who do you think is responsible for the accident? 됐나요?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인 아이가 think 때문에 앞으로 간 거고요. 근데 바로 동사가 연결되는 이런 문장 구조. 좋습니다. 누가 그 사고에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문장. 칠 번. Do you guess when did you lose your bag? 추측하시나요? 언제 당신의 가방을 잃어버렸나요? 간접 의문문 만들라는 거잖아요. 의문사 있고요. 동사를 봤더니 did가 있습니다. 얘는 삭제하고 과거를 여기다가 주고 가야 되니까 얘는 lost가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guess가 반짝반짝거립니다. think bigs에 걸리는 거죠. 그러면 when을 문장의 맨 앞으로 보내주셔야겠습니다. 따라서 when do you guess you lost your bag?
언제 가방을 잃어버렸다고 추측하시나요? 이런 문장이 되겠고요. 팔 번. Do you suppose where does he study? 자, where does he study? 그가 어디서 공부하나요? 라는 의문문을 do you suppose라는 문장 속에 쏙 집어넣어 간접의문문 의주동. 의문사 봤더니 의문사 where 있고요. 동사를 봤더니 does가 있으니까 삭제하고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을 얘에다 주고 가겠네요. 그런가요? 그리고 나서 앞에 있는 suppose가 반짝반짝 되고 있습니다. Think big s에서 s에 걸리는 거죠. suppose입니다. 추측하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면 where가 문장의 맨 앞으로 가고 where do you suppose he studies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Where do you suppose he studies? 요거 요거 챙기셔야 됩니다. 문장 맨 앞으로 가는 것도 반드시 챙기셔야 되겠고요. 그가 어디서 공부한다고 추측하나요? 이런 뜻이고요. 구 번. I wonder, 저는 궁금합니다. How many books do you read a month? 얼마나 한 달에 얼마나 많은 책을 읽으시나요? 간접 의문문 만드는 거죠. 의문사 파악하려고 봤더니 how가 어떻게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책이라고 덩어리로 묶이겠네요. 얼마나 많은 책들입니다. 많은이니까 그 뒤에 당연히 명사가 연결돼야겠죠. 그래서 얘를 의문사로 파악하시고요. 동사를 봤더니 do가 있네요. do는 삭제만 하면 되는 거죠. 나머지 세부 사항들은 따질 건 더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어 뭐 맞네요. 음, 그러면 I wonder how many books you read a month 이렇게 되겠죠. 마지막 문장보 이렇게 챙겨가시고요. 저는 궁금합니다. 당신이 한 달에 얼마나 많은 책을 읽는지. 됐을까요? 마지막 십 번입니다. I want to know, 저는 알고 싶습니다. What color do you like the most? 어떤 색깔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무슨 색깔 혹은 어떤 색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얘가 덩어리로 묶여서 의문사가 돼야겠고요. do가 나왔으니까 삭제만 하면 딱 끝나겠네요. 뭐 나머지 세부 사항들은 따질 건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I want to know what color you like the most. 문장부호 마침표 챙겨간 거죠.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를 잘 맞춰놨습니다. 저는 알고 싶습니다. 어떤 색깔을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지를. 됐습니까? 이렇게까지 하고 나서 보니까요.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이런 것들이 확 와닿을 것 같습니다. 이런 디테일도 좀 잘 챙겨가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리뷰 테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리뷰 테스트를 통해서 오늘 배우셨던 내용들 또 한 번 복습하게 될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문제 잘 풀고 오셔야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서도 잘 이해가 안 되는 것들 댓글을 통해서 질문 남기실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